안녕하세요, aisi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오 인치 노트북 가방 두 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파우치형이고 사이즈는 사백십, 삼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가방 형태 사백이십, 삼백오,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우선 파우치 형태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꺼내서 보면은 여기에 지퍼가 있고 그냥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안에 이제 뭐가 돼 있고, 이게 손잡이가 있다고 해가지고 밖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쓰려면은 이렇게 닫아가지고 요걸 써야 되네요. 네. 그래서 요게 회색, 진한 회색이고, 네, 여기 케이스쿨 딱 보이네요. 네. 그래도 디자인은 깔끔한 것 같아요. 요게 조금 그렇긴 한데, 음. 네, 하여튼 요렇게 파우치형 가방이고요. 서류 가방형 노트북 가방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가방처럼 생겼어요. 이것도 제가 디자인을 그냥 깔끔한 거 하기 때문에 뭐 복잡한 게 없고 그냥 기본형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열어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고, 이쪽도 열어보면은 네, 여기는 칸막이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노트북 넣는 공간이고, 네, 여기 그러고 어깨끈, 가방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요렇게 네, 깔끔하죠? 네. 네, 그러면 십오 인치 맥북 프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고, 네. 어, 네, 사이즈가 엄청 넉넉하네요. 네. 이런 느낌? 그리고, 그리고 파우치형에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정도. 네. 네, 뭐 들고 다니면 할 것 같네요. 네. 이씨야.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